안타깝게도 10월 1일자로 루이비통 알마 BB가 훌쩍 올라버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명품을 파헤치는 DEEPLY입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을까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부쩍 쌀쌀해졌잖아요. 모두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오늘은 최근에 구매한 따끈따끈한 가방을 준비를 해봤는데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파헤치러 가볼까요? 고고! 여러분, 제가 요번에 구매를 한 백은요, 바로 짜잔! 루이비통의 알마 BB 다미에 에벤입니다. 먼저 저는 이 가방을 182만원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를 했고 물건은 매장에서 찾았어요. 9월 초에 주문을 했는데 물량이 없다 보니까 9월 중순이 훌쩍 지나서 받게 되었는데요. 매장 직원분이 친절하게 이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면서 추천해주셨던 제품이 있었는데 화려한 걸 좋아한다면 이런 참을 달아주는 게 좋다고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장에서 이 참을 39만원에 구매를 했고요. 만약에 화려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참을 달아줘서 가방을 확 살아 보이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물론 가격이 후덜덜하지. 원래 저는 처음에 이 알마 BB를 모노그램 캔버스 디자인으로 구매를 할까 오랫동안 고민을 했었는데요. 근데 저는 손이 똥손이다 보니까 모노그램 캔버스 구매를 했다가 관리하는데 머리가 빠질 것 같아서 다미에 에벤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봤는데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내 손이 똥손이다 하면 다미에 에벤이 답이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미에 에벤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 다미에 에벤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지금까지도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루이비통의 대표적인 클래식 라인인데요. 사실 훨씬 더 인기가 있는 모노그램 패턴보다 이 다미에 에벤 디자인이 더 오래전에 만들어졌는데요. 1880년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베이지색과 어두운 브라운색을 교차시켜서 바둑판 모양으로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알마 BB는 코코 샤넬이 데일리 백으로 만들어줘 라고 의뢰를 해서 제작을 했다고 했는데요. 저희는 코코 샤넬에게 감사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알마 BB 다미에 에벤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후기, 장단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장점, 가성비 갑템입니다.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 디자인은 여성분들이라면 대부분 선호할 만한 디자인이잖아요. 그런데 그동안에는 100만원대로 루이비통에서 비교적 저렴한 가방으로 매장에서 보이면 바로 사야 하는 그 백이었는데 안타깝게도 10월 1일자로 루이비통 알마 BB가 가격이 200만원대로 훌쩍 올라버렸습니다. 거의 20만원 정도가 올라서 201만 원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이비통에서는 가격이 나름 저렴한 편이죠. 그래서 만약에 실용성 있고 저렴하고 디자인 예쁜 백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는 알마 BB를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행도 안 타기 때문에 너무나 좋죠. 제 생각에는 이 알마 BB가 앞으로도 계속 가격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이 제일 쌉니다. 매장에서 보시면 꼭 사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가성비템이라고 하면 제가 이전에 부족한 실력으로 정말 열심히 리뷰를 했었던 가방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요 제품이에요. 요것도 이 영상 보시고 난 다음에 꼭 한 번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내구성이 갑 중에 갑이다. 디자인을 보시면 이 고동색 부분이 cowhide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가죽은 두껍고 질긴 게 특징이거든요. 또 핸들과 스트랩 부분이 같은 재질과 색상이기 때문에 얼룩이 지더라도 눈에 잘 띄지 않아서 편하게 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모노그램 캔버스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비나 땀 때문에 얼룩진 태닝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데 이 제품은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또 다미에벤 캔버스 부분은 코팅이 되어 있는 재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스크래치에도 강하다는 장점이 있고, 가방 밑바닥 부분에는 이렇게 4개의 스터드가 박혀있기 때문에 밑면의 가죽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방 무게가 많이 무겁지 않다라는 게 정말 갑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 디자인은 정말 세상 너무 예뻐. 보시는 것처럼 알마 BB는 이렇게 둥근 쉐입의 body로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럽고, 또 이렇게 지퍼 부분이라든지 자물쇠 부분이 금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화려함을 한층 더 up시켜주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하드웨어 곳곳에 루이비통의 로고가 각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방이 지퍼가 거의 가방 끝까지 내려가기 때문에 잘 벌어져서 물건을 넣고 빼는데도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 달려있는 키벨도 튼튼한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가죽이 빠지거나 안에 있는 열쇠도 빠질 일이 없다라는 게 장점입니다. 아참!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각인 서비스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저는 이 키벨 뒤에 이렇게 각인 서비스를 받았는데요. 저는 색깔은 따로 넣지 않았고 그냥 음각으로만 처리를 했어요. 제가 여러 개를 대봤는데 그냥 음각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각을 각인시키는 거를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렇게 가방 내부를 보여드리면 고급스러운 쨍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건이 안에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정확하게 식별이 가능한데요. 겉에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화려함을 장식하는 하드웨어, 그리고 안쪽에는 레드 색상. 정말 너무 디자인과 색상들이 잘 조화롭게 되어 있지 않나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디자인 말해서 뭐합니까? 그리고 네 번째 장점, 옷 걱정 없는 효자템이다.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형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캐주얼 룩, 포멀한 룩에도 어디에나 매칭이 가능하고 화려함을 한층 더 up시킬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top handle로 들어도 예쁘고 크로스나 숄더로 들어도 정말 너무 예쁜 디자인인데 제가 이거는 직접 착용샷을 여러 룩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보셨나요? 어디에나 매칭이 가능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알마비비 다미에 에벤을 보고서 느낀 게 정말 가방 안에 모든 혼을 다 실어 넣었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패턴과 가죽 색감 때문에 모노그램 캔버스 디자인이 훨씬 더 세련돼 보여서 상대적으로 다미에 에벤 같은 경우에는 올드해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착용샷 보셨던 것처럼 전혀 올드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화려하고 고급스럽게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올드해 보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명품 가방 입문템으로 왜 알마비비를 추천하는지 정말 이해가 가는데요. 아직 명품백 안 사신 분들 빨리 사세요. 가격 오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장점, 마감이 정말 튼튼하다. 명품백이라 하면 마감이 다 튼튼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만 마감이 튼튼하지 않은 브랜드들도 꽤 있죠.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어려운 부분들도 정말 마감을 잘한다는 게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가방에 실밥이 튀어나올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진짜 말해 뭐합니까? 그 다음 단점. 제가 단점을 진짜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동안에 올렸었던 영상들 참고해보시면 어떻게든 단점을 쥐어짜듯이 찾아내곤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진짜 단점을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사세요. 그게 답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방 무게랑 수납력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저울로 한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478g입니다. 알마비비는 우리가 보는 것처럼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제일 넓은 길이가 약 24cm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제가 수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통파우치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카드 지갑, 그리고 이어폰 케이스, 또 휴대폰 이렇게 넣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고도 충분히 공간이 남아요. 그런데 무겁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이 어떠셨을까요? 루이비통의 알마비비 다미에에벤 충분히 도움이 되셨을까요? 내가 정말 태닝도 잘하고 얼룩 관리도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모노그램 캔버스를 꼭 추천을 드리고, 만약에 내 손이 똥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다미에에벤 꼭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알마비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디자인 외에도 많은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어느 것이든지 꼭 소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제가 최근에 구매한 이 제품을 정성껏 리뷰를 해드렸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 지퍼는 양쪽으로 안에 이게 있었어. 씨. 들어봐. 갑자기 내장 튀어나와. 여기까지 꺼봐. 지퍼는 다시 하게.